스킬 영상들 굉장히 궁금해 하셨을 텐데 스킬 영상도 찾기가 굉장히 힘들었어요. 뭐 스킬 영상 뭐 누구한테 물어봐. 나한테 물어봐야지. 제가 스킬 영상들 굉장히 많이 찾아봤는데 공개된 게 많이 없기 때문에 저도 좀 찾는데 애먹었어요. 제가 찾을 수 있을 정도로만 찾아드리고 무과금러들에게 어떤 캐릭터가 좋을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영상 보셔야 됩니다. 여기가 뭐냐, 바로 술사의 스킬이에요. 재사용 대기 시간이 굉장히 긴 게 보이시죠? 10초, 26초, 42초, 38초, 34초. 굉장히 스킬이 delay가 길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스킬 용선풍인데 필살기 스킬이에요. 용이 승천할 때 나타나는 용오름을 형성하여 강력한 회오리를 소환하여 전방으로 발사하는 술사의 필살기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공격 시 술법 공격력이 940%예요. 굉장히 강력한 스킬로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4408의 피해를 입히네요. 타격 획수가 10개라는 걸 보셔야 됩니다. 다단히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 지속 효과라는 게 있어요. 용풍선 레벨마다 평타 데미지가 5% 증가한다 라고 하는 거 보니까 평타를 얼마나 쓸지는 모르겠지만 평타를 증가시키는 지속 효과가 있다는 걸 보셔야 됩니다. 만약에 평타가 기반이 되는 게임이 된다면 스킬 delay가 있기 때문에 평타를 좀 쓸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용성풍이라는 스킬은 무조건 올려야 되는 스킬이 될 것 같아요. 다음 스킬 화염장입니다. 화염장인데 공격 시 844, 술법 공격력에 180 피해인데 화상 피해를 입히고 3단계 중첩이 가능하고 광휘점 상태라고 나와 있는데 이 광휘점 상태가 정확히 뭔지 모르겠어요. 3단 중첩의 마지막 상태인지 뭐 어딘지는 정확히 모르겠습니다. 이때 적에게 강타 공격 피해를 증가시킬 수 있다. 500을. 강타는 약간 치명타와 비슷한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다음 스킬이 한빙장인데 이 스킬 진짜 잘 보셔야 됩니다. 이 스킬을 걸면 오한 상태에 걸린다고 나와 있어요. 나머지 스킬들이 이 오한 상태를 전제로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빙장을 깔고 나머지 스킬들을 연기하는 걸로 보이고 있어요. 술법 공격력이 160이고요. 오한 상태로 5초간 만들고 3단계 중첩입니다. 피격된 몬스터의 이동 속도를 5초간 줄이는 게 보이고 있어요. 이 한빙장의 스킬을 일단 걸고 나머지 간격 이런 친구들을 걸어야 돼요. 자, 설명 다시 한번 볼게요. 풍술은 술법 공격력이 200%고요. 타격 획수가 6방입니다. 자, 간격이라는 스킬인데 1성이 있는 거 보이고 3성이 있는 거 보이니까 얘를 각성하는 효과가 있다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각성 효과 올라갈 때 진기라는 게 필요하고 그 다음에 무궁 비서가 필요해요. 그래서 던전을 엄청나게 돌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스킬을 올리려면. 자, 여기 보면 오한 상태 적에게 강타 공격 피해가 500 증가한다. 오한 상태가 전제에 깔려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한빙장이 앞에 깔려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주술의 막 보시면 술법 공격력이 110%고요. 삼성까지 찍어놓은 게 보이네요. 이 마나 소모량도 잘 보세요. 뭐 200, 250 되는데 마나가 어느 정도 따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타격 횟수 3회고요. 주술의 막이라는 그런 스킬을 나에게 써줄 수가 있는데 이게 완전 중요합니다. 왜냐면 주술의 막이 받는 피해를 42% 감소시키고요. 16,800까지 흡수한다는 얘기는 데미지를 흡수한다는 얘기겠죠. 거의 뭐 메인 스킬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방어형 메인 스킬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 아주 중요한 스킬입니다. 주술의 막. 빙성풀 보시면 여기도 나와 있어요. 피격된 적이 오한 상태일 때 3단계까지 중첩이 된다. 피격된 몬스터는 5초간 마이너스 50만큼 이동 속도가 떨어진다. 빙결로 쓰는 스킬들은 이 한빙장이랑 연결이 되는 게 보이고 있습니다. 자, 레인장이고 오한 상태의 적에게 강타 공격이 500 증가합니다. 여기도 오한 상태가 나오고 있죠. 얘는 번개인데 여기까지 지금 나온 스킬이 전부 다예요. 밑에 스킬은 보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설명을 쭉 봤는데 지금 보여주는 스킬에선 넉백이라든지 뭐 스턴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보이지 않고 있어요. 아마 PK를 할 땐 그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지금 여기 보여진 스킬로만 봤을 때는 아직 나머지 스킬들이 있겠지만 아마 지금 현재까지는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술사의 사냥 모습을 잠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여기가 술사의 공격 모션인데 한방 한방 쓰고 있고 지금 내격 떨구는 거 보이죠? 뭐 속도감이 좀 떨어지는 것 같이 보이기는 합니다. 이게 오한 지금 깐 거예요. 방금 여기가 밑에 오한을 깐 겁니다. 이 오한을 깔고 나서 전제되는 스킬들이 많은 게 보여요. 자, 이제 몰이 사냥을 보실 텐데 스킬의 연기를 좀 봐야 되겠죠? 원거리 캐릭터답게 지금 오한 깔면서 그 오한의 그 범위 내에서 여러가지 스킬들을 때리는 게 보입니다. 원거리가 사냥에 이점이 있긴 하지만 몰이 사냥이라면 또 얘기가 달라져요. 몰이 사냥 같은 경우는 근접들이 훨씬 더 유리한 경우가 많거든요. 제가 요번에 원거리 캐릭터를 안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아니, 스킬의 영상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일부러 공개 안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저는 굉장히 지금 전사 쪽이 많이 눈에 보여요. 이 광역 범위도 넓고 이 때리는 그런 모션들과 지금 방금 게 넉백 같거든요. 넉백 같은 게 보여지고 넘어짐이 지금 보였죠. 넉백이 있는 게 보이고 스킬들의 상세 설명이 안 나온 상태에서는 캐릭터의 그냥 모션들만 보고 제가 판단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어려움이 있습니다. 자, 이동속도 구르기도 굉장히 빨라 보이고, 이 넘어짐이 들어가는 넉백이 계속 보이고 있어요. PK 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아까 술사에서는 전부 다 스킬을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좀 전체 다 볼 수는 없었지만 아마 넉백도 가지고 있을 거라고 판단이 듭니다. 지금 사냥하는 걸 보시면 저는 지금 전사가 가장 마음에 들어요. 자, 이제 도사가 때리는 걸 볼 텐데 근접이에요. 약간 칼 휘두르는 게 좀 좁아 보이죠? 좁아 보입니다. 지금 몰이를 하려고 하시는 것 같은데 스피드는 굉장히 스피디하게 가는 것 같지만 데미지가 좀 약해 보이는 건 제가 봤을 때 굉장히 데미지가 약해 보입니다. 빠른 캐릭터를 좀 좋아하시고 약간 힐러 계열의 캐릭터로 보셔야 되는데 저는 그렇게 땡기진 않네요. 파티 플레이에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지가 이 캐릭터의 생명력을 부여할 것 같고, 파티 플레이를 하지 않는 솔플러들은 좀 많이 하지 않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네요. 일단 힐량을 얼마나 채울 수 있는 친구인지 좀 궁금합니다. 하지만 제 추천 순위로는 좀 떨어질 것 같다는 예상을 합니다. 무사의 영상을 보는데 얘가 delay가 가장 긴 것 같고 한방 한방이 좀 묵직한 캐릭터지 않나라고 합니다. 회피기는 가장 날쌔 보여요. 날쌔 보이시는데 모르겠어요. 좀 느려 보이죠. 회피기는 빨라 보이지만 좀 느려 보여요. 근데 컨트롤이 글쎄요. 가장 <laughs> 안 좋아 보이는 이유가 뭘까요? 한방 한방에 강력한 캐릭터 같고요. 약간의 그 delay가 있는 걸로 보여서 약간 컨트롤이 좀 좋고, 그 다음에 약간 현질을 하면 굉장히 강력해 보이는 캐릭터로 보입니다. 하지만 무과금러들이 하기에는 좀 좋아 보이지 않은 그런 캐릭터로 보이네요. 여러분, 제가 미르4 총정리부터 정리 영상 많이 올려놓은 거 알고 계시죠? 그래서 무과금 좀 소과금 추천 순위를 좀 생각해 볼게요. 무과금, 소과금, 제2 생각. 물론 스킬들을 다 보지 않았고 안에 있는 그런 현질력에 따라서 좀 달라 보일 것 같지만 제가 생각할 땐 1위는 전사입니다. 2위 술사, 3위 무사, 4위 도사가 되지 않을까, 선호도가. 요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아마 저의 방송을 보시고 저의 캐릭터를 따라오시는 분들은 뭐 제가 뭐 열심히 영상 만들고 뭐 스킬한 거 하고 뭐 여러 가지 실험들을 하겠지만, 일단 제가 원거리 캐릭터보다 전사를 좀 위에 놨다는 걸 좀 보셔야 되고, 스킬들은 술사 거는 좀 찾을 수 있었지만 나머지 설명들을 찾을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제가 직접 CBT 때 직접 파야 될 것 같고요. 일단 저는 전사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들이 이 영상 보시고 본인이 선호하는 캐릭터를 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CBT 때 그 우선순위로 캐릭터들을 좀 플레이를 해 보겠습니다. 우리 모바일 게임의 빠른 소식, 그 다음에 각종 공략들, 리뷰들, 요런 것들은 저희가 가장 빠른 거 알고 계시죠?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